요거예요. 맞죠? 난 처음에 내가 어디 실수했나 싶었거든. 맞아요. 요렇게 생겼고, 자, 요 함수. 아, 이 개새끼를 또 미분시키죠. 미분해주면 어떻게 돼요? 뭔 소리야? 벌레? 아, 너 혹시 내가 벌레 잡았던 얘기 했니? 그 지난주에 집에 한 8시경에 우리 와이프한테 문자가 왔어. 집에 벌레가 들어왔대. 그래서 애 장난감 이렇게 모빌 돌아가는 거 있거든? 그걸로 그 벌레를 눌러놓고 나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더라고. 애는 저기 침대로 피신시키고 자기는 내 방 들어가서 컴퓨터로 뭐 보고 있으면서 나오면 나한테 잡아달라고. 나도 못 잡거든? <laughs> 그래서 집에 들어가니까 약간 그 적막한 기운이 감돌아. 그래서 약간 가가지고 이제 내가 잡아야 돼가지고 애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 뭐야 무슨 티슈라고 하지? 그 주방에서 쓰는 거? 주방에서 쓰는 티슈 존나 두꺼운 거 있어. 두꺼운 거 이 정도로 한 다음에 한숨 쉬고 <laughs> 목소리를 올려. 이렇게 했다가 올리면 잡았거든. 그래서 선생님이 아, 이제 그 부성의 힘으로 벌레를 드디어 잡았어. 그래서 슬슬 벌레 공포증이 없어질 거야. 콩벌레였거든. 콩벌레 존나 무섭더라고. 씨발 진짜. 아, 뭐 그랬다고요? 아, 그래서 조만간 있으면 벌레 잡을 것 같아요. 되게 아름다운 얘기 아니니 근데? 그렇지? 나 원래 벌레 진짜 못 잡거든. 나 지렁이였으면 아마 이사했을 거야. <laughs> 근데 뭐 조그마한 콩벌레더라고. 아, 자, 할게. 자, 다시.